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그의 사랑하는 자를 의지하고 거친 들에서 올라오는 여자가 누구인가? 너로 말미암아 네 어머니가 고생한 곳, 너를 낳은 자가 애쓴 그곳, 사과나무 아래에서 내가 너를 깨웠노라.
너는 나를 도장같이 마음에 품고 도장같이 팔에 두라. 사랑은 죽음같이 강하고 질투는 스올같이 잔인하며 불길같이 일어나니 그 기세가 여호와의 불과 같으니라. 많은 물도 이 사랑을 끄지 못하겠고 홍수라도 삼키지 못하나니 사람이 그의 온 가산을 다 주고 사랑과 바꾸려 할지라도 오히려 멸시를 받으리라.
우리에게 있는 작은 누이는 아직도 유방이 없구나. 그가 청혼을 받는 날에는 우리가 그를 위하여 무엇을 할까? 그가 성벽이라면 우리는 은망대를 그 위에 세울 것이요, 그가 문이라면 우리는 백향목 판자로 두르리라.
나는 성벽이요 내 유방은 망대 같으니 그러므로 나는 그가 보기에 화평을 얻은 자 같구나. 솔로몬이 바알하몬의 포도원이 있어 지키는 자들에게 맡겨두고 그들로 각기 그 열매로 말미암아 은 1000을 바치게 하였구나. 솔로몬 너는 1000을 얻겠고 열매를 지키는 자도 200을 얻으려니와 내게 속한 내 포도원은 내 앞에 있구나.
너 동산에 거주하는 자야, 친구들이 네 소리에 귀를 기울이니 내가 듣게 하려무나.
내 사랑하는 자야, 너는 빨리 달리라. 향기로운 산 위에 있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라.
하나 하나 둘 하나 하나. 왕의 사랑이 양치기 소녀를 위엄 있는 왕비로 빚어왔습니다. 사랑의 열망과 경탄, 상처와 상실, 회복과 성숙의 과정을 지나왔습니다. 생을 다 쏟아 사랑한 세월이 켜켜이 쌓아온 은밀하고 위대한 사랑의 관계를 사고 팔 수 있다고 생각하는 천박한 자본의 논리가 가장 어리석은 것입니다. 사랑이란 완성된 형태의 완구가 아닙니다. 계속해서 배우고 익히며 쌓여가는 과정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 사랑이 어떻게 쌓아가야 하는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랑과 비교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입니다. 풋풋한 처녀 총각의 사랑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험난한 시간을 거친 중년의 사랑도 아름답습니다. 온 마음과 온몸을 다해야 하는 사랑이었기 때문이죠. 세상 그 무엇 앞에서도 굴복하지 않은 사랑이며 여인의 안과 밖에 새겨진 사랑입니다. 점점 자랑할 것이 사라져가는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때 우리를 사랑할 수 있는 존재는 누구일까요? 오늘 아가서에서 말하는 신랑과 신부의 사랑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 사랑은 열망하는 사랑이었습니다. 그 사랑은 실수투성이었고 검어도 사랑하기를 원했던 사랑이었습니다. 그러니 그 사랑은 죽음마저 끊을 수 없고 그 사랑에서 나온 질투는 스올처럼 잔혹합니다. 억만금을 줘도 살 수 없을 만큼 값진 사랑입니다. 매매하는 사랑, 거리를 둔 사랑, 조건의 사랑, 거래의 사랑은 참 사랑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비참해져 버린 사랑의 시대 속에서 우리가 행하는 사랑은 어떠한 조건적 사랑이 아니고 바라는 것들을 채우기 위한 사랑의 결과가 아니라 그 상대의 존재 자체를 사랑하는 것이 우리가 사랑하는 방법인 줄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랑은 기대 이상의 사랑, 예기치 않은 사랑, 조건 없는 한결같은 사랑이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사랑이고 우리가 해야 하는 사랑인 줄 믿습니다. 두 번째 사랑은 잘 지키고 숙성시키는 것입니다. 오라비들이 누이의 사랑을 잘 지켜주고 숙성시켜주려 합니다. 하지만 사랑을 할 때는 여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오라비들이 보기에 누이는 아직 결혼을 감당하기에는 영글지 않았습니다. 오라비들에게 누이는 보호와 봉쇄의 대상입니다. 하지만 여인은 자신은 결혼할 만큼 충분히 성숙했으며 절개를 잘 지켰으며 남편에게 샬롬, 즉 만족과 행복을 주는 복의 통로가 될 준비가 다 되었다고 자신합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성숙해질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성숙은 변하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서로가 서로를 원하는 사랑으로 우리는 성숙해질 수 있는 것이죠. 변하지 않는 사랑은 우리는 무엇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은 변함없는 사랑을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지금의 때에 내가 원하는 사랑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주어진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더욱 성숙해져가는 시간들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사랑의 본질은 쾌락이 아니라 기쁨입니다. 나의 기쁨인지 나를 지으신 하나님의 기쁨인지 나만의 만족인지 나와 함께하는 사랑, 나와 함께 사랑하는 이와 함께 누리는 즐거움인지 우리는 돌아볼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랑이 변하지 않음을 말씀을 통해 확인하고 날마다 그 사랑으로 성숙해져 가는 시간을 갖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변함없이 사랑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남자는 자신의 친구들마저 애인의 목소리를 듣고 싶어 한다고 하면서 자신에게 목소리를 들려줄 것을 부탁합니다. 이에 여자는 향기로운 신들의 노루처럼 어린 사슴처럼 속히 뛰어내려와 자신에게 와달라고 요청합니다. 이렇듯 아가서는 서로 갈망하고 기다리면서 끝을 맺습니다. 아가서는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두 사람의 친밀한 관계, 그 친밀한 관계 속에서 누리게 되는 참 평안과 즐거움을 노래합니다. 아가서는 뜨겁고 진실하게 사랑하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것은 사랑입니다. 우리는 사랑할 때 가장 행복한 존재입니다. 사랑할 때 가장 아름다운 존재가 됩니다. 우리는 사랑할 때 더 깊어져가는 존재가 되죠. 그렇게 끊임없이 그 사랑을 갈망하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사랑을 하고 계신가요? 얼마나 하나님을 뜨겁게, 그리고 하나님께서 사랑하라고 하신 이들을 얼마나 뜨겁게 사랑하고 있는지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이 없고 신실하시기에 그 사랑을 행하는 우리도 변함없이 신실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사랑이 아니라 그 사랑을 주신 사랑의 본체이신 하나님의 사랑이 영원히 이루어지는 그날 신랑의 영접을 받기에 합당한 흠없고 순결한 신부로 날마다 단장하며 살아가는 우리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